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제가 어제 요거 하나 했는데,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뭐 인스타나 그런 데 보면 정말 이쁘게 시술돼 있는 그런 네일이 있죠. 네일이 있는데 그걸 이제 그렇게 이쁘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건 어제 제가 케어 해놓고 뭐 쉐입도 어느 정도 잡아놓고 한 건데, 일단 쉐입 잡을 때 여기 각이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어제 그렇게 신경 써서 했는데도 저도 여기 살짝 각이 있거든요. 좀 확대해 볼게요. 살짝 각이 있어요. 이 각이 있으면은 뭐 화면으로는 거의 안 보이는데 이제 육안으로 보면은 각이 있어요. 근데 이쪽 한 것처럼 이 라운드가 여기도 찌그러진 것처럼 이쁘지가 않아요. 근데 요건 이제 각을 잘 잡아 놓은 거라 이쁘게 나왔는데, 그래서 각 없이 라운드면 라운드, 오발이면 오발, 각 없이 이 쉐입을 잡아주셔야 되세요. 여러분들이 파일을 잘 써가지고. 각 없이 쉐입을 잘 잡아주셔야 되고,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요 제품을 사용해서 한 건데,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용해서 시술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방법이 조금씩 틀려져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글리터긴 한데 입자가 되게 가늘어요. 가늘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처음 사서 사용했을 때 손톱 표면이 조금이라도 울퉁불퉁하면은 여기 이제 화면으로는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아유, 빛이 있어가지고 여기 찌그러져 있는 부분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요 부분 이제 여기 조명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찌그러져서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요런 게 있으면은 이쁘지가 않아요. 빛이 여기 찌그러져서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일단 표면을 매끈하게 해놓고 시술했을 때 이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이거는 전체적으로 제가 신경 좀 써가지고 <laughs> 쉐입도 좀 잘 잡고 그래서 좀 이뻐 보이는데 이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손톱 모양을 일단 표면을 매끄럽게 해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베이스부터 발라가지고 해볼게요. 잠시만요. 플러그가 빠져 있어서.
준비를 잘, 화면이 좀 흔들리네요. 준비를 잘 해놓고 한다 그래도 꼭 뭐 하나 잊어먹네요. 그래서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시술을 하는 방법이나 순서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되세요. 그래야지 이쁘게 이쁘게 시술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그래서 저도 지금 요 손톱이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표면이 울퉁불퉁해요. 베이스 한번 발라놓고 보여드릴게요. 축소할게요. 너무 확대했더니. 왼손으로 바르는 거라 빨리 못 발라요. 그래서 봤을 때 이거 지금 발라놔가지고 발라놓은 건데 여기 광이 있죠. 이것도 내가 육안으로도 하기 전에도 확인했는데 여기 요 보이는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광이 찌그러지죠. 이런 부분이 손톱 표면이 매끈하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저희가 샌딩 파일로 이걸 어느 정도 해결한다 그래도 너무 굴곡이 심한 경우는 이게 샌딩으로 다 갈아낼 수는 없거든요. 손톱 표면을. 그래서 베이스 발라준 다음에 빌더 젤이나 다른 클리어를 통해서 이 손톱 모양을 먼저 잡아줘요. 이쪽으로 봤을 때도 여기 떨어지는 하이 포인트에서 떨어지는 게 심해요. 그래서 그것도 예쁘지 않고, 그래서 그거를 먼저 베이스 일단 발라놓은 다음에 먼저 그거를 해결해주고 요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하면은 그랬을 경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에 따라서 항상 시술하는 방법이 똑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이쁘게 시술하는 방법이. 내가 어떤 재료를 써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쁘게도 나오고, 이것도 울퉁불퉁한 데다 해놓으면 상당히 안 이뻐요 이게.
근데 이제 매끈하게 해놓고 손톱 모양을 이쁜 데다 해놓으면 요것도 이쁜데 여기 찌그러진 거 보이시죠? 요게 실제로 보면은, 화면으로 보면은 이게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거슬리거든요. 그래서 왼손이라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빌더로 손톱 모양도 잡아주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먼저 좀 채워줄게요. 그래서 오늘 이번 동영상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재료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시술을 할 것인가. 요 채워주는 작업을 나중에 할 수도 있고, 글리터 입자가 좀 두꺼운 경우는 요걸 나중에 할 수도 있고, 베이스 바르고 나서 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근데 모든 젤을 발랐을 때 이쁘고 광이 오래가기 위해서는 표면이 좀 매끈해야 되세요. 그래서 표면, 울퉁불퉁한 표면을 채워주는 작업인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데. 보면서 요게 처음에 몇 번 해보면은 네일 하셨던 분들은 요거를 뭐 하는 게 어렵지 않은데 처음에 잘 안 되고 하면은 샌딩 해주시면 되세요. 샌딩 팔로 매끈하게. 요거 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다. 제가 화면 밖에서 좀 할게요. 그리고 젤을 발라놨을 때 발라놓으면 굴곡이 잘 모르는데 요 왔다 갔다 하면 요 광이 있거든요. 이 광이 일그러지지 않으면 제대로 된 거예요. 이쪽에 조금 일그러져서 이쪽은 좀 제대로 안 된 건데 시간이 계속 가니까 제가 일단 구울게요. <laughs> 큐어를 하고 그래서 매끈하게 해놓고 하면은 요것도 저도 처음에 요건 좀 산지 오래된 거라 바빠가지고 요 매끈하게 해놓고 이 작업을 안 하고 요 제품을 시술하면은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재료마다 조금 까다로운 재료도 있고 손쉬운 재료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내가 직접 사서 해봐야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경험이 늘면서 이제 프로가 되고 이쁘게 시술해가지고 손님도 많이 오고 <laughs> 그럴 것 같네요. 양이 좀 많아서. 요거랑 요거는 여기 찌그러진 게 여기 없거든요. 훨씬 이쁘네요. 실제로 봤을 때. 아트도 손님들 같은 경우는 아트도 많이 하지만은 뭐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기본적인 걸 더 많이 하세요. 아트는 뭐 살짝 들어가는 정도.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거를 조금 잘 하셔야지 이제 샵에서도 매출 증대를 할 수 있겠죠. 칼라 같은 경우도 요 손톱 표면을 굴곡 없이 매끈하게 해주고 모양이 잘 잡혀 있을 때 해주셔야 훨씬 더 이쁘세요. 두 개. 아, 이렇게 보니까 찌그러진 게 확 보이네요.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글리터 같은 경우는 이 빛이 반사돼서 나오려면은 약간 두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퍼펙트 탑이라 그냥 베이스, 퍼펙트 탑 같은 경우는 top 위에다 또 top을 발라주면은 뭐라 그래야 되나, 한번 샌딩 작업이 또 들어가요. 그럼 또 시간이 또 들기 때문에 베이스로 살짝 one coat 해준 다음에 이제 top을 발라줄게요.
top을 좀 넉넉하게 올렸어요. 그래서 쉐입 같은 경우도 컬러링을 하기 전에는 그 살짝 찌그러진 게 크게 눈에 오지 않지만은 젤을 계속 베이스 바르고 칼라 바르고 하고 나면 그 찌그러진 게 딱 봤을 때 모양이 되게 안 이뻐 보여요. 그래서 케어하실 때 이 쉐입 잡는 거를 좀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잘 해놓으시면은 해놨을 때 이뻐요. 저도 이거는 뭐 대충 한 건데 요거는 좀 신경 써서 했더니 쉐입도 훨씬 이쁜 것 같더라고요. 큐어 할게요. 그래서 젤이든 뭐 일반 컬러도 마찬가지지만 젤 같은 경우 이 표면을 굴곡 없이 매끈하게 해놓고 쉐입을 이쁘게 잡아놔야지 뭐 아트를 하건 그냥 one color를 하건 이번처럼 글리터를 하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글리터 같은 경우도 입자가 굵은 거는 글리터 해놓고 나서 한번 모양을 또 잡아주긴 하지만은 저도 제가 뭐 가게 하면서도 그렇고 이 젤 하면서 <clears throat> 목이 좀 쉬었네요. 제가 젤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 셀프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초보분들도 그렇고 아트 뭐 어떻게 하나 그거를 신경 되게 많이 쓰시는데 내가 해놨을 때 이쁘고 뽀다구나게 하려면은 요 기초 작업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원래는 요 글리터가 핑크도 있는데 핑크는 이제 선호하신 요쪽이 살짝 울퉁불퉁하네요. <laughs> 그래서 요거 핑크는 거의 많이 써가지고 요게 많이 남아가지고 이걸 했는데 요것도 이뻐요.
이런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 이것도 완벽하진 않은데 여러분들 요런 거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셀프로 하셔도 하시고 시술하시면은 더 이쁜 결과물이 나올 것 같네요. 안녕, 스텔라였어요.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 안녕.